안녕하세요. 양연모성형외과 양연모 원장입니다. 오늘은 필러를 한번 맞으면 1년이 지나도 꼭 좋아져 있는, 요즘 말로 가성비 갑이죠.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필러를 많이들 맞고들 계시죠? 요즘에는 윤곽 필러라 그래서 이마, 관자, 볼, 턱끝 많이 넣어서 얼굴이 윤곽을 잡아주는 용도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볼륨 필러는 잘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라지고 마니까요. 저희가 좋아하는 거는 주름 필러입니다. 주름 필러라는 게 특별한 걸 말하는 건 아니고요. 1년 지나면 없어지는 흡수성 필러를 이용하는데 주름 부위에 잘 놓아주면 1년이 지나서 필러가 거의 흡수되어도 주름은 시술 전보다 훨씬 더 좋은 상태로 유지될 수 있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주름 필러는 무표정 상태로 있는데도 보이는 주름, 즉 팔자나 미간, 눈꼬리처럼 가만히 있어도 패여 있거나 보이는 주름을 피는데 사용하는 것을 주름 필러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니 필러가 1년 지나면 없어지면 원래대로 돌아가야지 뭘 더 좋아져, 이런 식으로 생각도 분명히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40대 남성인데요. 졸린 눈이어서 이마를 치켜뜨고 있고 이마에 주름이 패여 있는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많이 하는 눈썹 거상술과 눈매 교정술을 통해서 졸린 눈을 고쳤고요. 이 상태에서 요 이마 부위에 필러를 놓고 1년이 지난 사진입니다. 시술 전보다 이마 주름이 현격히 감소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일 이분이 이 상태에서 여기 보이는 적은 주름도 더 피길 원하신다면, 지금 또 맞으신다면 1년이 지나면 이 주름보다는 좋은 상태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필러는 효과 자체는 1년 지나면 대부분이 사라지는 것이 히알루론산 필러의 성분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상식적으로 보면은 필러의 성분이 흡수되어 없어지면 위에 있던 피부의 주름이나 어떤 윤곽은 원래대로 돌아가게 되겠지요. 그런데 윤곽 필러는 큰 볼륨이 없어지면 윤곽은 원래대로 돌아가는 느낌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주름 필러는 진피 바로 밑에 층에 놓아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피부에 가까이 주입된 필러는 깊이 주입된, 즉 지방이나 근육에 주입된 필러보다 지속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리고 지속시간이 길 뿐더러 이 볼륨이 있던 부위가, 필러가 있던 부위가 사라지면서 흡수되면서 좋은 말로 콜라겐, 나쁜 말로 흉이 된다고 설명드립니다. 즉 필러는 분명히 없어졌는데 만져보면 뭐가 있습니다. 흉터가 생긴 것이죠. 즉 주름 밑에 흉이 생겨서 겉에서 전혀 안 보이니까 문제가 안 되는데 흉이 생겨서 들어가지 않으니까 주름은 펴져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원리로 어떤 부위든 필러를 놓으면 내년대도 시술 전보다는 더 좋은 상태를 유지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름 필러에 놓았다면 이것은 거의 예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러지요. 오늘 맞으시고 1년 후에 오셔서 시술 전보다 안 좋으시면 말씀하시면 그냥 더 놔드리겠다고. 한 번도 더 놔드린 적이 없습니다. 보통 필러 하면 볼이 꺼짐이나 이마의 꺼짐 혹은 측두부의 꺼짐 부위를 채우는 시술로 많이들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주름 필러라는 1년이 지나도 시술 전보다 좋게 되는, 즉 안티에이징이 아주 강력한 효과지요. 오늘 필러 가성비 갑, 왜 그러냐 하면 맞으면 내년대도 반드시 더 좋은 이런 좋은 시술 말씀드렸습니다. 참고하셔서 상담 잘 하시고 주름 많이 없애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